말을 듣고서 이 백성들에게 우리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다스렸지만은 나는 정갈 채찍으로 너희를 다스리리라. 우리 아버지의 허리는 내 새끼 손가락보다도 못하니 나는 너희를 이렇게 다스리니까 너희가 내 말에 명령에 순종해라. 사실 그 백성들은 아, 우리가 당신 아버지 왕이셨을 때 너무너무 노력을 많이 했는데 우리를 좀 편안하게 좀 풀어주시면 좋겠습니다. 부탁하러 왔거든요. 그랬는데 이 르호보암이 세상에 그렇게 말했단 말이지. 그러니 저 같아도 그렇지. 이 이스라엘 모든 지파들이 우리가 다윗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고 말이지. 그러면서 이스라엘 모든 족속들이 다 떠나간 겁니다. 다시 말하면 그 나라, 여러분, 다윗의 왕국이 얼마나 대단해서